두 그림을 보면 어떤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색채가 다르죠? 그리고 공간 표현하는 방식도 다릅니다. 비단 동서양뿐 아니라 중세 미술과 르네상스 시대의 미술에서도 차이가 난답니다. 어떤 차이일까요? 이러한 차이 중 하나는 원근법, 그 중에서도 선원근법의 유무입니다. 이러한 선원근법은 언제 어떻게 만들어졌을까요? 르네상스 시대를 넘어오면서 사람들은 주체적으로 사물을 바라보기 시작했어요. 오늘날 우리는 사진과 영상을 통해 본다는 관점이 아주 익숙하지만 당시에는 이런 사고의 전환은 혁신이었죠. 이런 인식의 변화가 일어나면서 미술에도 영향을 주었답니다. 이전과는 달리 자신의 눈으로 바라보는 세상을 그리길 원한 거죠. 이러한 생각을 최초로 체계화시킨 사람이 알베르티예요. 그는 수학자였고 자신의 이론을 표현하기 위해 화가도 되었어요. 그리고 1435년에 회화론을 출판합니다. 회화론에서 이런 식으로 수학을 통해 원근법을 체계화시켰어요. 그리고 다른 화가들이 알 수 있도록 책을 출판했지요. 이런 것을 누구나 알 수 있게 체계화시킬 수 있는 것이 수학의 장점이겠지요. 알베르티의 이론을 뒤이어 독일의 화가인 알브레히트 뒤러가 구체화시켜요. 위 그림은 대상과 자신 사이에 격자 스크린을 놓고 그것을 종이에 어떻게 그리는지 연구하는 모습이고요. 아래 그림은 대상을 직접 실에 연결해 자신이 보이는 관점에 따라 어떻게 변하는지 연구하는 모습입니다. 이러한 노력들로 수학에서는 사형 기하학이, 미술에서는 선원근법이 발전하게 됩니다. 기하학을 보기만 해도 어려워하는 학생들에게 미술로 다양한 체험의 기회를 제공해 기하학에 대한 거부감을 낮추고 미술 실력도 높이는 융합 교육을 하고자 합니다.